반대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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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다시 내맡기고 그 산을 우리가 잃어버려야 하겠는가? 도저히 그래서는 안 되겠다. 우리 함께 지켜내고 그 과정에서 지난 45년간 진행된 주민들의 피눈물 나는 그러한 주민들의 고통과 피해도 이제 종지부를 찍을 때가 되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한 마음으로 저희들이 오늘 기자회견을 준비를 했고요. 그간의 가슴 아픔들, 짙은 발언을 많이 듣지만 그래도 위원장님 모시고 말씀을 좀 듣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위원장 홍성흠입니다. 진동산은 바로 국도 25선 바로 옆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인접해가 있는 산을 무지막지하게 개발한다고 하니 우리 주민들 여기 맞서서 엄정히 대처하겠습니다. 국도 20선에 위치한 진동산은 아시다시피 천연기념물과 산림이 우거진 산을 무지막지하게 불법적으로 나무를 베어냈습니다. 현재 이런 일이 어디 있습니까? 우리 주민들을 거기에 붕괴하고 앞으로는 절대 채석단지를 지정해서는 안 된다는 일념으로 임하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 채석단지 지정은 많은 환경 파괴와 또 그에 따른 후속 조치가 있어야 합니다. 앞으로 이런 일이 더 이상 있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이상입니다.